묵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 위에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겠습니다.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삼백구십 페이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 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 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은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블레셋인들이 삼손의 머리를 깎고 또 두 눈을 뽑은 다음 다곤 신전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사도 드리고 또 술을 마시며 축제를 즐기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이십사 절 우리가 읽었지만 우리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되어지죠. 이거 일종의 합창입니다. 코러스입니다. 적어도 삼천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우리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승전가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시면 이 축제의 분위기가 절정을 이루었을 때 그들은 삼손을 옥에서 불러내어서 재롱을 부리게 합니다. 그래서 그 삼손의 재주를 보기 위하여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었고 지붕에만 삼천 명이 지금 이렇게 있었습니다. 삼손은 왜 이런 수치를 참아내면서 그냥 묵묵하게 재롱을 부렸을까요? 어떤 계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롱잔치까지 다 마친 다음에 삼손은 다곤 신전의 두 기둥 사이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팔 절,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묵상하고 또 은혜 받고 사랑하는 구절 꼽자면 제가 이 십육 장 이십팔 절을 꼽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삼손의 기도가 얼마나 절절하고 얼마나 처절합니까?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두 기둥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소리치면서 힘을 다해 몸을 굽혔습니다. 레히에서 갈증으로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느끼게 되었을 때 삼손은 죽기를 두려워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죽음을 각오하고 자기 생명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참 비장한 모습을 봅니다. 자신을 제물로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제물을 받으시죠. 그 두 눈이 뽑혀 있었기 때문에 율법으로 따지면 그는 흠이 있는 제물이었지만, 흠없는 제물을 바치라 원래 하셨지만 그는 흠이 있는 제물이에요. 죄 많고 흠 많은 그 제물, 그리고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이때 죽은 사람이 살아생전 삼손이 죽인 자보다 더 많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손이 죽게 되었어요. 형제들과 친척들이 이제 소식을 들었겠죠. 와서 삼손의 시체를 가져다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이제 장사를 했다 되어 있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사사가 되었던 삼손은 이제 다시 원래 자리로 큰 원을 그리며 돌아오게 된 겁니다. 우리도 같이 많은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삼손의 삶을 쭉 돌아보았습니다. 각자 느낀 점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제 나름대로 이렇게 삼손의 삶을 보면서 평소에 생각했던 것들 좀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고, 오늘 좀 그걸 나누려고 하겠습니다. 삼손이 참 수수께끼 같은 삶을 살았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죠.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을 저는 이렇게 수수께끼와 같은 참 삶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는데요. 삼손이 냈던 그 유명한 수수께끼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었던 그 수수께끼, 그리고 그들이 또 이렇게 내놓았던 답들 기억하시죠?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그 꿀보다 달콤하고 사자보다 강한 거에서 삼손의 정욕을 보기도 해왔지만 또 동시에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우선 우리가 생각할 게 삼손이 냈던 그 수수께끼와 답, 어쨌든 그 계기는 삼손이 자기의 지혜로 생각했던 수수께끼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묵상하면서 기도하다가 생각나서 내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실제로 길가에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내었던 수수께끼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가 실제로 그가 눈으로 보았고 경험했지만 그게 원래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을 삼손이 경험했던 거죠. 생각해 보세요. 포도원 밭에서 사자를 만난 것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거기서 사람이 사자를 찢어 죽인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였고, 그리고 가장 말이 안 되는 거는 어떻게 그런 시체에서 꿀이 나올 수 있냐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사무실에서 자꾸 이렇게 냄새가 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좀 냄새가 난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게 계속 냄새가 나면, 계속 냄새가 나면 우리가 이렇게 냄새를 하면서 이렇게 찾아냈겠죠. 어디서 나는 거지? 이렇게 찾아냈을 텐데 이게 안 나다가 갑자기 나고 또 금방 또 사라지고 이게 아주 불특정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잠깐 나는 순간만 참으면 또 금, 금세 그 냄새가 안 나니까 그냥 별 이렇게 없었던 거예요. 찾을 생각을 못 했던 건데 그 냄새가 어디서 났던 걸까요? 냉장고였어요. 냉장고. 더 정확하게는 냉동실이 아니라 그 밑에 냉장 칸에서 냄새가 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 때만 살짝 그 냄새가 났던 건데요. 그 안에 고기가 썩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냉장고를 열었을 때는 이미 저는 그게 고기인 줄도 몰랐어요. 색깔이 갈색을 약간 더 넘어서 약간 까매지는 돼지고기였는데, 아, 그러니까 그 악취하고 거기서 그 봉다리로 이렇게 싸놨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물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더러운 물을 막 뿜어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체에게서, 그것도 더운 나라 아닙니까, 이스라엘? 거기에서 더러운 물과 악취가 아니라 꿀이 흐르고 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지금 삼손이 일어날 수 없는 일을 보았고 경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가 수수께끼로 내었고 블레셋 사람들이 도저히 그걸 맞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은 이것을 삼손에게 보이셨던 걸까? 왜 그에게 이런 일을 경험하게 하셨을까? 단순히 수수께끼를 내라고 이런 경험을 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참 놀랍지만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구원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이 그림대로 일하실 것이고 이 그림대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보세요. 삼손처럼 사랑하는 제자에게 우리가 요한복음 십삼 장의 그 세족식을 보잖아요. 근데 그 세족식을 하기 전에 십삼 장 일 절에 요한복음 요한이 어떻게 기록을 했냐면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끝까지라는 단어는 시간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시간 부사가 아니에요. 영원히 사랑하겠다 그런 말이 아니라 그거 단위부사예요. 단위부사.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내가 사랑했다라는 뜻인데, 거기는 지금 뭘 말하고 있는 거냐면 일 번인 베드로부터 십이 번인 가룟 유다까지 다 사랑을 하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족식을 하셨을 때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열애가 없었어요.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것을 아셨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유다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의 발을 씻기셨고 그를 섬기셨지만 삼손처럼 돈 몇 푼의 배신을 당한 겁니다. 우리 씨에스 루이스가 그 나니아 연대기라는 그 판타지 소설을 썼는데 거기에 예수님을 동물로 이렇게 묘사해서 이렇게 동화로 만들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어떤 동물로 이렇게 묘사를 하냐면 사자, 아슬란, 아슬란이라는 사자로 묘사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자가 죽게 될 것과 그 시체에서 단꿀이 나오게 되는 이 모습에서 십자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삼손에서도 지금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가 죽습니다. 그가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은 꿀을 먹게 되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가 시원찮아 보이고, 우리를 구원할 자가 눈이 뽑히고, 심지어 우리를 구원할 자가 죽어버렸는데 역설적으로 그때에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고 그때 우리의 삶에 꿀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고, 나는 죽는 것 같지만 그때야 비로소 구원의 문이 열리기도 한 인생. 그게 우리예요. 참 수수께끼죠. 근데 이런 수수께끼와 같은 신비와 역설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는 게 그게 믿음이고 신앙이고 큰 믿음입니다. 우리는 뭐 이렇게 복잡한 세상, 수수께끼 같은 세상, 잔머리 굴리고 합리적으로만 그렇게 살려고 할 게 아니라 좀 우직하게 단순하게 하나님 믿고 신뢰하고 그냥 따르는 게 어쩌면 가장 속편한 삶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다 이렇게 삼손처럼 제자리로 찾아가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삼손의 삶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은혜를 발견하고 또 나의 삶에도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그것만 발견했다면 우리는 삼손에게서 얻을 거 다 얻은 겁니다. 여러분, 쭉 우리가 이 인생을 통하여서 삼손에게서 예수님이 보여지고 또 삼손에게서 내가 보여지고, 그러면 내가 앞으로 걸어갈 삶이 어떠하겠구나라는 것도 짐작이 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염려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낙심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 믿고 신뢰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일도 벌어지고 때로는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생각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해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 신뢰하시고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손의 참 길었던 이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많은 깨달음과 교훈을 얻었습니다. 결국 우리 이렇게 삼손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자신을 제물로 바치고 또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들을 봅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사오니 나의 가진 것과 내 위치와 내 모습에서 자만하거나 실망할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잘 견뎌내고 또 멋지게 살아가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